We are a family. We are Liverpool. This means more.
유로파리그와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목표로 달려오던 리버풀에게 큰 위기가 찾아오고 있습니다. 결정적인 상황에서는 득점을 하지 못하고 반대로 실점 위기에서는 너무나도 쉽게 실점을 하며 공수 밸런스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공격의 문제도 물론 크지만 우승 트로피를 만들어주는 것은 수비라고 생각하는 편이다 보니 남은 경기에서 수비 안정감을 되찾지 못한다면 어이없는 실점 한두 번으로 트로피를 놓치는 상황이 발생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뭔가 이제 슬슬 리그컵, FA컵을 모두 소화하며 우려했던 체력 문제가 찾아오는 것인가 싶은 생각도 드네요. 12월 1일부터 현재까지의 경기수 클린 시트를 쭉 보시면 리버풀은 30경기 동안 7번의 클린 시트, 12월과 1월까지는 그래도 많은 경기를 소화하는 가운데 클린 시트 비율이 괜찮았지만 2, 3, 4월에 걸쳐 클린 시트 비율이 급격하게 내려갑니다. 물론 1실점을 하고도 대량 득점을 통해 승리한 경기도 있지만 적어도 수비가 좋다는 평가를 듣기 위해서는 클린 시트 숫자를 무시할 수는 없겠죠. 근 2개월 9경기 동안은 단 한 번의 클린 시트 기록, 이를 더 심화해서 안필드에서의 기록을 보시면 리버풀은 12월 1일부터 현재까지 총 16경기의 홈경기에서 단 두 번의 클린 시트만을 기록했습니다. 12월 18일 맨유와의 경기, 2월 29일 사우스햄튼과의 경기, 굉장히 적은 수치라고 볼 수 있겠죠. 클린 시트와 관련해 아스날, 맨시티도 함께 보시면 아스날은 23경기 동안 9번의 클린 시트, 리버풀을 상대로 FA컵에서 탈락하고 난 뒤 리그컵과 FA컵 경기 일정이 없어서 경기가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었습니다. 당시에는 많이 아쉬워했겠지만 그 이후로 절치부심하여 2, 3, 4월 12경기에서 7번의 클린 시트, 말도 안 되는 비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경쟁자와는 다르게 체력적인 우위를 통해 수비력이 되려 올라오고 있다 해석해야겠죠. 맨시티의 경우 28경기 9번의 클린 시트, 맨시티도 생각보다 경기가 많은 편에 속했습니다. 클럽 월드컵 일정이 있다 보니 몇몇 지연된 경기들을 소화하느라 되게 일정이 빡빡했죠. 이 때문인지 3, 4월에 걸쳐 8경기 2번의 클린 시트, 맨시티답지 않은 클린 시트 비율을 보이고 있긴 합니다. 안 그래도 지난 시즌 트래블을 달성하며 많은 경기를 소화했던 터라 시즌 마지막에 근접할수록 선수들의 체력, 부상이 큰 변수가 되지 않을까 하고 있습니다. 세 팀을 합쳐서 보면 리버풀 30경기 7번의 클린 시트, 아스날 23경기 9번의 클린 시트, 맨시티 28경기 9번의 클린 시트, 근 2개월 동안의 기록은 확연히 차이가 나죠. 괜히 후반부에 아스날이 리그에서 강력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실점을 하지 않은 상태로 한 골만 득점을 하더라도 승리를 거머쥘 확률이 가장 높기 때문이죠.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처럼 수비적인 아쉬움이 가장 크다 생각하는 편이지만 또 다른 의견에는 공격수들의 결정력이 현재의 결과를 만들어냈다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들이 많더군요. 오늘 영상은 결정력 관련은 아니고 공격수 개편해야 한다는 소리까지 나오고 있다 보니 리버풀 스쿼드에 포함된 1군 공격수들 기준으로 다음 시즌 잔류 혹은 판매 가능성에 대한 현실적인 내용을 조금 다뤄보려 합니다. 잔류? 판매? 엘리엇 도크를 제외한 포워드 5명으로 집중해서 보겠습니다. 살라, 누녜스, 디아스, 각포, 조타. 선수의 성과에 집중하기보단 정말 현실적인 이익 손해, 스쿼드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판매가 가능한 것인지에 중점을 둘 것이라서 이 점을 고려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모하메드 살라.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다가올 여름 살라의 이탈 가능성은 꽤 낮다. 모하메드 살라는 2025년 여름 계약 만료, 이번 여름에 재계약 혹은 판매하지 않는다 하면 2025년 자유계약으로 팀을 떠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이적료를 발생시키기 위해서는 두 가지 선택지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로 다가올 여름 1년 남은 상황에서 판매, 두 번째 단기 계약을 통해 1, 2년 뒤 판매. 하지만 여기서 현실적인 접근을 하게 되면 1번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오직 단기 재계약을 통해 1, 2년 뒤 판매하는 것밖에 선택지가 없습니다. 우선 살라의 이적료를 받겠다 했을 때 그 기준점은 1,000억이 될 것인데 유럽 5대 리그 안에서 32살이 되는 윙포워드에게 1,000억을 지불할 수 있는 팀은 없습니다. 즉 이적료를 받고 싶다면 돈을 위해 중동, 미국 등등 유럽 바깥으로 눈을 돌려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살라 개인에게 있어 과연 유럽 5대 리그, 챔피언스 리그를 포기하고 돈을 위해 중동, 미국 리그로 이동할 이유가 있을까? 없습니다. 내년 챔피언스 리그에 복귀하는 리버풀을 떠나 사우디로 이적한다는 것은 선수 개인에게 있어 유럽 생활을 정리하겠다는 의미로밖에 해석되지 않습니다. 만약 리버풀이 챔피언스리그 복귀를 하지 못하고 프리미어리그 우승 경쟁력이 떨어져 이번 시즌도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무너졌다 하면 살라도 자신의 생활을 정리할 가능성이 존재하지만 리버풀은 다음 시즌에도 우승 경쟁력을 갖추고 있을 확률이 높고 심지어 챔피언스리그로 복귀하는 마당에 여기서 박차고 사우디로 이적한다? 어떠한 이유에서든 사우디를 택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런 시나리오를 생각하시는 분이 있겠죠. 아니요, 에드워즈면 사우디가 아니더라도 어떻게든 판매할지 모르죠. 그래서 어떻게든 판매하는 시나리오를 생각해봤습니다. 그렇게 되면 살라가 요구하는 조건은 이러할 겁니다. 유럽 5대 리그, 챔피언스리그 진출팀, 주급은 그래도 리버풀에서 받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아야 하며 출전 시간이 보장되어야 한다. 32살의 윙포워드에게 위 세 가지 조건을 충족시켜주는 가운데 리버풀이 원하는 일정 수준의 이적료를 맞춰줄 만한 구단을 찾아야만 합니다. 이는 파리 생제르맹 말고는 없겠죠. 심지어 파리 생제르맹마저 고령의 윙포워드를 데려오며 주급, 이적료를 부담할지 의문입니다. 따라서 공격 생산력이 떨어지지 않은 살라를 다가올 여름 판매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 새 감독이 오더라도 24-25 시즌, 한 시즌은 어떻게든 그대로 유지할 확률이 높고 판매를 생각한다면 단기 재계약을 통해 1, 2년을 더 지켜봐야 할 것이다. 두 번째로 다르윈 누녜스. 결론부터 말하자면 역시나 24년 여름에 판매될 확률은 당연히 낮다. 아니 없다. 경쟁자를 새로 영입하여 과포화 스쿼드를 운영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적어도 누녜스 판매, 새로운 센터포워드 영입이 이루어질 확률은 너무 낮습니다. 첫 번째로 선판매 없이 선구매, 두 번째 누네스의 몸값을 감당할 구단은 프리미어리그뿐, 세 번째 내부적으로 센터포워드 대체 불가. 이 세 가지 난관에서도 특히 두 번째와 세 번째 누녜스 몸값을 감당할 만한 구단은 프리미어리그 제외하면 없는 데다가 내부적인 대체가 안 되는 포지션이라는 것이 너무 큽니다. 각포의 성장세는 기다려준다 해도 조타가 레귤러로 한 시즌 부상 없이 온전히 보낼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누네스가 나갔을 경우 내부적으로 레귤러 센터포워드로 올라설 선수가 없습니다. 오늘 영상은 퍼포먼스보단 금액적인 부분을 고려하고 있기 때문에 누녜스 몸값에 더 집중해보죠. 리버풀이 측정한 누네스의 금액 기준은 1억 유로, 경기력, 스탯 생산력에 대한 판단은 개인마다 다르겠지만 99년생 아직 전성기를 마주하지도 않은 포워드가 프리미어리그에서 현재 경기력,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다 하면 당연히 기준값은 1억 유로입니다. 파운드로 바꾸면 8,500만 파운드, 1,500억 정도 되겠죠. 1,000억이 넘는 이적료가 쉽게 오가는 프리미어리그 내에서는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이지만 외부로 눈을 돌리게 되면 정말 희박합니다. 코로나 시즌을 제외한 21-22 시즌에서부터 현재 23-24 시즌까지의 이적시장 전체를 살펴보죠. 21-22 시즌 루카쿠에게 1억 1,300만 유로를 지불한 첼시, 제이든 산초에게 8,500만 유로를 지불한 맨유, 블라호비치에게 8,350만 유로 지불한 유벤투스, 포워드에게 8천만 유로 이상을 지불한 사례도 단 3번, 심지어 3명 중 2명이 프리미어리그에서 발생했습니다. 22-23 시즌 안토니에게 9,500만 유로 지불한 맨유, 다르윈 누네스에게 8,500만 유로 지불한 리버풀, 무드릭에게 7천만 유로를 지불한 첼시, 이삭에게 7천만 유로 지불한 뉴캐슬 모두 다 프리미어리그에서 나왔습니다. 심지어 1위에 있는 엔조는 1억 2천만 유로 첼시에서 데려갔죠. 23-24 시즌 해리케인에게 9,500만 유로 지불한 바이에른 뮌헨, 무아니에게 9,500만 유로 지불한 파리생제르맹, 호일룬에게 7,400만 유로 지불한 맨유, 곤살로 라모스에게 6,500만 유로 지불한 파리생제르맹, 은쿤쿠에게 6천만 유로 지불한 첼시. 더 낮춰서 6천만 유로로 넓혀봐도 항상 저 정도의 금액을 소비할 수 있는 구단만 소비하지 갑작스럽게 1,000억 가까이 포워드 한 명에게 지출할 수 있는 구단이 없습니다. 간단히 돈을 지불할 수 있는 능력만 생각해봐도 누네스를 판매할 수 있는 구단은 프리미어리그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만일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바이에른 뮌헨, 파리생제르맹과 같은 구단에게 오퍼가 온다면 누네스 개인의 선택에 따라 1,000억 가까이 이적료를 주며 판매할 가능성은 있겠죠. 하지만 너무 낮은 확률이라 생각이 듭니다. 1,000억도 안 팔겠죠. 더군다나 누네스를 판매하여 센터포워드를 데려온다 했을 때에도 선판매가 이뤄지지 않은 가운데 선영입을 하기 위해 1,000억을 먼저 쓴다? 바보가 아닌 이상 계획 없이 그런 비즈니스를 하진 않겠죠. 따라서 스트라이커 매물이 여전히 부족한 유럽 5대 리그 내에서 누네스를 먼저 판매할 확률은 극히 낮다. 프리미어리그에서 메가딜이 터져야만 가능한데 리버풀이 경쟁팀에 판매할 가능성은 0에 수렴한다. 세 번째로 루이스 디아스. 결론부터 말하자면 살라 누네스에 비해 가능성이 존재하며 확률도 엄청 낮은 것은 아니다. 어떻게 하든 간에 다가올 여름 주전 포워드를 판매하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퍼포먼스가 완전히 저하된 케이스라면 받는 이적료를 줄이는 한이 있더라도 판매를 해보겠지만 2024년 디아스의 퍼포먼스만을 두고 봤을 땐 선판매를 고려할 수 없으니까요. 하지만 위에 언급된 살라, 누네스와 달리 판매 가능성이 존재하는 이유는 첫 번째로 97년생 전성기 퍼포먼스 접근, 관심 보일 팀이 존재한다는 것이며, 두 번째, 지금까지 5만 파운드의 주급, 현재 인상 재계약을 해야 하는 상황이며, 세 번째, 팀 내 왼쪽 윙포워드가 대체 가능하다는 것. 전성기 나이대가 왔기 때문에 판매가 안 되는 것도 맞지만 전성기 나이대가 왔기 때문에 판매할 수도 있습니다. 누네스의 경우 센터포워드라는 특수성으로 인해 선판매가 힘들다 했지만 디아스의 경우 내부적으로 보완이 가능한 포지션이라는 것이 너무 큽니다. 주급 또한 정확히 알려진 바는 없지만 다른 선수들에 비해 낮은 금액을 받은 것은 사실이며 조만간 주급 인상을 요구할 확률도 높습니다. 순수 가성비만을 따지면 수익 판매 목적만을 생각하면 디아스는 최상의 매물이라 볼 수 있고 앞선 다른 선수들과 다르게 이적료만 맞으면 판매에도 이상한 상황은 아니다. 당장 디아스보다 잘하는 왼쪽 윙포워드가 몇 없는 것도 사실이지만 내부적인 대안책이 있다는 것, 왼쪽 윙포워드는 또 그 비용으로 투자하면 된다는 것, 현실적으로 디아스 또한 판매할 확률이 낮다고 보는 편입니다만 다가올 여름 혹은 그 다음 시즌 디아스가 판매되더라도 전혀 이상하다 생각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금액, 계약, 효율 모든 측면에서 가장 메리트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각포. 결론부터 말하자면 2024년 여름에 나갈 확률은 낮지만 2025년은 정말 모른다. 위에 나온 3명의 레귤러 선수와는 달리 준주전에 가깝다 보니 판매 확률이 가장 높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판매 확률이 높을 뿐 판매가 이뤄지지는 않을 것이라 보는 편입니다. 왼쪽, 중앙, 오른쪽 모두 소화 가능하며 유일하게 2년간 단 한 번의 부상이 없는 선수, 이 두 가지 요소로 끝이 납니다. 조타의 부상은 매년 발생하며 살라의 이탈이든 부상이든 무조건적으로 발생하는 변수를 대처할 수 있는 유일한 선수가 각포입니다. 내부적으로 각포의 퍼포먼스를 두고 리버풀급이 아니라는 판단이 서지 않는다면 이 선수 또한 판매 계획을 세울 수가 없습니다. 챔피언스리그에 복귀하게 되면 경기 수는 더 늘어나게 되는데 부상 없이 한 시즌을 온전히 뛰어주는 스쿼드 멤버는 필수적이기 때문이죠. 다가올 여름이 되어서야 리버풀에 합류한 지 1년 6개월, 여전히 각포 개인에게 있어서도 경쟁할 여지가 있는 상황이라서 2024년 여름에 스스로 나가는 것을 택한다거나 구단 내부적으로 판매하는 것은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계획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24-25 시즌 만족할 만한 성장을 이뤄내지 못한다면 그때는 명확히 주전 포지션이 없는 터라 적정 가격에 판매할 여지는 존재하죠. 다양하게 뛸 수 있다는 것의 반대 의미는 고정적인 자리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로 조타. 조타는 다른 말 필요 없이 2024년 여름 판매 불가라고 봐야 합니다. 나머지 포워드의 변수를 감안했을 때 활용할 수 있는 멀티성은 물론이고 퍼포먼스 저하도 없습니다. 심지어 이번 시즌 슈팅 정확도는 47.2%로 급증했으며 드리블 성공률마저도 급격하게 증가할 만큼 개인의 퍼포먼스 전성기가 오는 시점에서 판매를 고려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디아스처럼 판매할 수도 있긴 하지만요. 하지만 다른 포지션도 아닌 센터포워드에서 시즌을 보낼 수 있다는 것에서부터 준주전으로 나서더라도 불만이 전혀 나오지 않는 이 선수를 매각하는 행위는 급전이 필요한 것 제외하곤 변수가 없습니다. 위에 언급되었던 여러 판매 불가 사유를 모두 갖고 있는 선수가 디오고 조타이기 때문이죠. 혹시라도 새로운 감독이 부임하게 되면 새로운 유형을 찾을 때 판매는 가능하겠지만 당장 여름에 매각 대상에 오르는 것은 쉽지 않겠습니다. 심지어 포르투갈 감독이 오게 된다면 더욱 불가능으로 보입니다. 결론, 현실적으로 시장 상황을 고려했을 때 선판매 대상으로 여겨지는 선수는 없다. 이는 리버풀이 그만큼 팀 체급이 올라가게 되며 주전급 선수들의 몸값이 덩달아 올라간 것을 의미한다. 높이 올라간 이적료를 충당해줄 만한 구단이 전 세계적으로 몇 없다. 살라의 이탈 시기가 명확해지는 순간부터 한두 명씩 정리될 확률이 매우 높다. 여러모로 현실적인 시장 상황을 봤을 때 어떤 포워드도 다가올 여름 이탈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유일한 변수는 새 감독 부임. 3명의 포워드를 활용할 필요가 없다 하면 그때 매각이 가능하겠죠. 만일 3명의 포워드를 그대로 쓰는 전술에 가깝다면 다가올 여름 매각은 불가능으로 보이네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